이 영상은 천산중앙교회 초등부에서 공과로 진행하는 사도신경 OX 퀴즈 해설 영상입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7번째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라는 부분을 살펴보면서요, 핵심적인 질문 두 가지를 던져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죠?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고 꼭 고백해야 해요? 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성도의 교제는 축구팀이나 동호회와 어떻게 달라요? 라는 이 핵심적인 두 가지 질문을 바탕으로 OX 퀴즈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사도신경은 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므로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라고 굳이 고백하지 않아도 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네, 정답은 X입니다. X예요. 왜 그럴까요? 성도의 교제는요, 친구들과 노는 것과 다르다고 했어요. 성도들 사이에 교제, 사귐이 있으려면 뭐가 먼저 있어야 되냐면요, 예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돼요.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이 영적인 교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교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렇게 예수님과 사랑의 사귐이 없으면요, 예수님을 따로 만나는 시간이 없으면요, 하나님의 백성인 다른 사람과 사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중요하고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고요, 우리가 배우고 있는 사도신경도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정답은 O입니다. 맞아요. 방금 설명한 것처럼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구원하심 때문에 성도의 교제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신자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죠. 신자는요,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지체가 된 자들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을 소유한 자들만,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은 자들만 함께 성도의 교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성도의 교제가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고, 거룩하다는 분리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정답은 O입니다. 맞아요. 성도는 말 그대로 거룩한 무리예요. 거룩하다라는 말은요, 문제도 없고 완벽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다르다, 분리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성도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끄집어내셔서 하나님 안으로 불러들인 사람들을 말해요. 이걸 우리가 언제 알 수 있느냐? 세례 때예요. 세례. 세례가 뭐냐면요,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예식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구원받았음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 예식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교회된 우리는 예수님의 손과 발된 지체이기는 하지만 유튜브 예배로 성도의 교제를 충분히 누릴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요, X입니다. 성도는요, 함께 모여야 돼요. 모여서 뭘 하냐면요, 함께 예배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도가 되었다면 성도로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의 순서 순서마다 성실하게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코로나라는 이 특수한 상황이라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긴 하지만요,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다면요, 인간이 해야 할 책임을 최대한 잘 활용하면서 우린 함께 모여 예배하기를 힘써야 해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모두가 우리 초등부 예배에 나와서 함께 성도의 교제를 누리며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나오지 못한 여러분 꼭 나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축구팀, 롤클랜, 동네 친구들과 만나서 신나게 노는 것과 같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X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이 거룩한 공교회라는 말은요, 곧 성도의 교제랑 같은 말이에요. 성도의 교제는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한 몸이 된 성도들 간의 교제라고 했습니다. 이는 곧 거룩한 공교회의 모습과 같아요. 공교회는 뭐였죠? 예수님께서 불러 모으신 교회죠. 세상에서 불러내서 예수님 안으로 불러 모은 자들이 교회요 성도라고 했죠. 그리고 성도들의 모임이 곧 성도의 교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팀, 롤클랜 친구들과 만나서 노는 것과는 매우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성도의 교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만나서 신나게 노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그런 시간들을 말해요. 그것을 바로 성도의 교제라고 말합니다. 물론 와서 예배만 드리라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을 소유한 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또 서로 교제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마음을 나누는 것 또한 성도의 교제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예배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와 하늘 가족된 우리 모두의 교제를 누리는 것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정답은 O입니다. O. 방금 전에 설명했죠. 예배는요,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교제를 먼저 나눠야 돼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예배 가운데 누리고요. 또 뭘 해야 될까요? 하늘 가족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모두 함께도 성도의 교제를 누려야겠죠. 너 혹시 필요한 것이 없니? 도와줄 것이 없니? 나 이것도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서로 함께 안부를 묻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이 성도의 교제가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함께 모여서 예배해야겠죠. 왜? 우리는 하늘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죠. 거룩한 성도요, 예수님을 몸으로 하는 지체요, 교회된 하늘 가족으로서 함께 모여 성도의 교제를 누리며 귀하고 멋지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천산중앙교회 초등부 지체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사도신경 7번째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요. 코로나 조심하고요. 우리 내일 만나서 성도의 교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